영화 해적의 주연 배우 김남길 씨. 네, 포토월 쪽으로 뒤쪽으로 조금만 붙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왼쪽 기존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이미지로 여러분께 다가가실 예정입니다. 팔월 육일 포토월이 아닌 국새 앞에서 또 두 분의 예 포토타임 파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김남길입니다. 어, 오늘 요즘 날씨도 굉장히 많이 더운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해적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뭐 아까 예진 씨나 감독님도 얘기하신 것처럼 어, 좋은 시선으로 해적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저도 본의 아니게 작품을 하다 보니까 뭐 저하고의 성향이 좀 다른 무거운 연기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어, 그런 시나리오가 끌렸었던 것도 사실이고, 근데 이제 주위에서 여러분 많은 분들, 지인분들이 좀 네 성격에 맞는 역할을 좀 해보면 어떨까라는 얘기들도 많으셨고, 아, 처음에 이 이름을 들었을 때도 굉장히 솔깃했어요.
네네.
장사정이라는 캐릭터 이름, 뭐 아까도 얘기하신 것처럼 송악산 미친 호랑이가 뭐 예진이가 대사도 있지만 그냥 호랑이인지 모르겠고 미친 건 알겠다고 하는 대사도 있는데, 그 정도로 좀 코믹적인 얘기보다는 굉장히 본인이 유쾌하고 상쾌하고 통쾌하다라고 생각하는, 또 그게 옳다고 생각해서 그냥 밀고 나가는 캐릭터라 어, 그러니까 작은 작은 조금 조금씩 보여줬던 코믹적인 부분들을 아마 어, 이 코믹적이라는 것보다는 음, 어떤 상황들이 재밌어서 그게 발생되는 것들이지 캐릭터적인 것들은 어, 그런 게 더 웃기잖아요.
음. 네. 음.
제, 나는 웃기려고 하지 않는데, 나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다른 사람들이 보기엔 정말 말도 안 되는 웃기는 얘기일 수도 있는 그런 캐릭터라서 어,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네네. 음. 음.